아, 임기가 이제 째깍째깍 시간이 다가오는데 임기 채울 수 있을까요? 지금 하나하나 터지는 게 옵티머스도 그렇고 라임도 그렇고요. 부정선거 재판 이제 며칠 안 남았고요. 이야, 이게 잘 있을까? 전화는 받을래나? 예, 한번 연락해 봅니다. 효자동 1번지. 예. 전화는 받으실래나? 예. 여보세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타자 쳐요?
아, 이빨이 아파가지고.
이빨 아파서 뭐 하는 건데?
아, 뭐, 이빨 만지고 있죠. 하하.
이빨 만진, <laughs> 하도 헛소리 이빨 까대니까, 거짓말만 까대니까, 이빨이 드디어 이제 고장이 많이 나셨구만.
그래도 제가 사심 같은 그 눈망울 있지 않습니까?
응. 사슴 같은 소리 하시네. 요즘 특히 겁나실 텐데, 옵티머스 사건, 라임 사건이 청와대로 정조준하고 있고요. 윤석열 총장이 수사 세게 하라고 다 지시했어요. 이제 무서울 텐데 이제 숨을 수도 없어요. 측근들 줄줄이 이제, 예?
어, 잘 안 들립니다.
어떻게 돼?
하하하, 잘 들리지 않고, 또,
아, 이제 귀로,
그것이 제가 저지른 뭐 일이나, 저와 해당 사항이 없고, 또 우리 그 전혀 진짜가 아니고, 또 가짜, 그리고 또 뭐 그런 것이기 때문에 저하고, 예, 하하하하.
아이, 이게 어디까지 그 헛소리 들어야 돼요? 우리가 진짜 국민들이. 아니, 그리고 그 고등학교 2학년 애가 우리 아빠 왜 못 살렸냐고 그거 편지 썼으면 진솔하게 답장 쓰지. 그거 프린트로 그거 해가지고 이게 뭡니까? 지금 내용도 없이.
뭐 그거야 뭐 프린터가 있으니까 그걸로 한 것이죠. 그게 문제입니까?
아니, 그 자필 이렇게 저렇게 성의 있게 못 써요? 고등학교 2학년인데.
아, 글씨를 보셔요.
아, 글씨를 못 쓰시는구나.
악필 그 학원 다녀야 되기 때문에 제가 또 다니면 또 한번 그 칼 뽑으면은 계속 그 무쓸 때까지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번 하면은 3개월 뒤에 그 최소 6개월까지 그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아, 제가 뭐 얼른 프린트 하쇼 해가지고 한 것이죠.
그리고 그동안에 당신이 이제 언론을 꽉 잡아가지고 제대로 그 우리나라 메이저 언론이 비판 못했는데 그거 성공했다고 지금 웃고 앉았는데 지금 이제 슬슬 나옵니다. 조선일보에서 그 안용현 논설위원이 썼네요. 북한 무기 개발 비용의 일부라도 주민에게 썼으면 예, 인구의 절반 가까이 영양 결핍 시달리는 참상이 없었을 것이다. 이러면서 그저 김정은과 그 간접적으로 지원하고 아주 옹호 사격하는 문재인 씨에게 이렇게 이제 조선일보도 날선 비판을 하고 있어요. 이제 어떡할 거예요, 이제?
조선일보 그 뉴스를 아직도 보는 사람이 있습니까? 하하하.
뭘 봐야 돼? 한겨레 신문 봐야 돼?
아니 뭐 한겨레도 있고 우리 그 오마이뉴스 아주 좋아요.
예.
하하하.
<laughs> 야, 아니, 내용 그 뜨끔하죠?
뭐 북한을 포함해서 어느 나라 빈부격차는 있는 것이고 또 그것은 내정 간섭이죠.
사실이잖아, 이렇게. 예.
저 김정은 위원장 내에서 비판하면 또 가짜뉴스 확률이 높아요. 하하하.
아, 이거. 군사 퍼레이드 한 거 보고서 박수 쳤어요. 막 ICBM 막 보여주고, 뭐, 우리 때리는 뭐, 스칸데르고 뭐고 다 보여줄 때 박수 쳤죠, 거기. 내가 저기 많이 지원했는데, 이러면서. 예?
아니 너무나 멋있고 또 너무나 그 환상적이더라고요. 하하하.
아, 너무 멋있고 너무 환상적이다. 아.
그렇죠. 그러나 그런 무기를 보여주더라도 그 한반도 평화가 살아있다.
예.
무기를 쏘지 않을 거다. 이런 걸 또 선언적으로 보여주는 우리 김정은 위원장님의 용단에 제가 극찬을 했습니다. 하하하.
김정은의 용단이다.
아니 김정은이 아니라 김정은 위원장. 하하하.
아, 나 이런. 하, 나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라니 참. 하, 할 말이 없네.
하하하.
아니, <laughs> 나 어이가 없어서 지금 할 말을 잊고 있는데 온 국민들이 지금 한 3분의 2는 어이없어 하는 거 모르시죠?
3분의 1이나 남았다. 뭐 이런 말씀이죠.
아유, 이 사람하고는 대화가 안 돼.
하하.
아이, 끊어야죠. 아유, 이제, 아유, 징글징글해. 이가 지금 다 빠질 지경이지? 이나 계속 손 보세요. 자, 요즘에 이 양반이 목소리가 자꾸 커지는데 문재인 씨한테도 막 들이대는 것 같은데 이재명 지사 연결해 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유, 상당히 뭐 건방지다 그럴까? 이거 저 방송 나가는 겁니다. 몇만 명이 보는 건데 이렇게 아주 성의 없게 대답하시네?
그게 친일 적폐 방송 아닙니까, 어차피.
아,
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이봉규TV 보시는 분은 이재명 안 찍어도 나는 아무 상관없이 대통령 될 수 있다 이런 거예요?
아마 이봉규TV 좋아하시는 분들도 저 좋아할걸요?
이렇게 건방지게 나오는데 누가 좋아해요? 목에 힘 팍팍 주네?
이게 지도자는요, 이런 걸로 평가받는 게 아니죠.
예. 뭘로 평가받아 그럼?
성과와 정치력으로 평가받는 거죠.
음. 아, 그 정치적으로 잘했다 이거예요? 요즘 그 문재인을 대놓고 슬쩍 이렇게 뭐라고 비판하고 그러는데 이건 노림수가 있는 거죠?
기본소득이라는 걸 제가 주장하지 않습니까?
예.
정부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예.
그걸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게 좀 한탄스럽죠.
이재명식으로 한번 다 퍼줘야 되나?
아니, 문재인 정부는 자꾸 국민의힘이랑 야합을 해가지고 같이 이제 선별적으로 주자 하는데 전 국민한테 줘야죠.
음. 예.
전 국민한테 돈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주 문재인보다 더 이제 사회주의 공산주의다 이거죠? 저 이재명 씨는.
사회주의가 아니고요. 제대로 된 공정이고 제대로 된 정책이죠.
그러니까 그게 공산주의예요. 그죠?
이봉규 박사님도 하루빨리 이봉규 TV니 뭐니 적폐의 그늘에서 벗어나서 이재명 앞으로 와야죠.
음. 그럼 뭐 해야 돼, 내가? <laughs> 기분 안 좋네.
<laughs>
<laughs> 나 이민 간다. 야, 야.
기본소득 말고 이봉규 박사님 술 좋아하시잖아요.
이거, 에이. 술 끊었어, 당신 때문에.
제가 기본 안주는 무한리필 해드리겠습니다.
열받아서. <laughs> 야, 야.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서 국민들 표 살라고, 나라 다 돈 거덜나고, 그런 게 당신들 수법인데, 문재인보다 한술 더 뜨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너무 심심해요. 그 지도자가 아닙니다.
아, 그래? 어.
예.
아, 뭐 어떻게, 간을 좀 쳐야 돼?
지도자는 박정희 대통령처럼 화끈해야죠.
오! 아유, 어떻게 박정희 대통령을 칭찬하고 나섰어요?
박정희 대통령처럼 화끈하고 과단성이 있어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그러지 못합니다.
응. 야, 웬일이야 또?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라면 쌍심지도 없고 저 깎아내리더니?
박근혜 대통령하고 박정희 대통령은 다르죠.
아니, 박정희 대통령.
예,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리고 제가 하려는 사회개혁은 근본적으로 박정희 대통령식으로 확 있게 파워 있게 바꿔야 됩니다.
오.
이렇게 주장하는 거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을 이렇게 저 아주 존경하는구만요?
존경까지는 아니고 참고할 만한 모델이죠.
이거 봐라, 이거 봐. 본색 나온다, 이거 봐, 이거. 이거 봐요. 그리고 무슨 주제넘게 무슨 미팔군 사령관하고 소통한다 뭐 이런 소리 하면서 그것도 되지도 않는 얘기를 하고 그러대. 에?
그래도 제가 문재인보다는 잘할 거죠. 예.
뭘 잘해?
한미동맹 굳건하게 지켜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한미동맹 굳건하게 지키는 뭐랄까 가치관을 가지고 있어요, 철학을?
아, 당연하죠.
이건 좀 이상하네, 이 양반이.
지도자라면은 대한민국의 지도자라면 미국과 손 잡아야죠.
네.
북한에도 할 말하고. 문재인 대통령 그걸 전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화끈한 지도자, 저 이재명이 그 대통령감이죠.
그러면은 한미동맹 강화하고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자, 이래서 문재인과 각을 세워서 문재인이 날려버리겠다 이겁니까?
존경한다는 건 제가 가짜뉴스고요. 그 고소장 날라갑니다.
에이씨.
예.
그러면 당신은 누굴 존경해요?
저는 흙수저 출신이죠. 그 국민들을 존경하는 거지 저는 특정 대통령을 존경하는 것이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 그냥 이 사람들은 이 현란해서 뻑하면 국민인데 이렇게 봐. 아이, 끊어요. 이제. 김부선 씨하고는 어떻게 만나셨나?
질문이 너무 악의적인데요.
아, 예, 알겠어요.
예, 끊어버리겠습니다.
네, <laughs> 야, 이 얘기하니까 끝내.
예.
자, 그러면 또, 야, 이 사람 또 나를 고소했는데. 어이, 국이.
예, 조국입니다.
아주 고소가 취미냐? 나 고소하더니, 그래서 뭐 또, 문갑식, 공병호 이런 분들도 또 고소했대?
아무 근거도 없이 비방하는 것은 법적으로 따져야 합니다.
자기 조국 비판하면 그건 가짜뉴스지?
그것은 아닙니다.
예, 그거 아니고,
그렇지만 터무니없이 저희 가족을 상대로 하는 것은 법에 위반됩니다.
그래서 다 고소하는 거야. 지금 앞으로 몇 명 고소할 작정이에요? 계획이.
집회에 나가신 분들은 다 검열 대상입니다.
<laughs> 야, 집회에 나갈 사람 다 고소. 야, 스케일이 크다. 이거 변호사 비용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예?
제가 요즘에 노래도 부릅니다.
어떻게 불러?
바람 따라서 걷다가
에이, 그만해. 그만해.
노래 잘 부릅니다.
그만해. 그리고 저 뭐야, 뭐 자기가 뭐 순교자라고 이러면서 그 얼마 전에 좀 한 2시간 전에 기사 났던데, 순교자야 당신이 촛불 뭐 그림 그리고 뭐 이러면서 순교한다고.
예수님이 생각이 납니다.
그 당신이 예수님이라고?
십자가에 달려서 정말로 혹독한 죄인이 아니었는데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골고다 언덕을 오른 예수의 심정이 바로 저 조국의 심정입니다.
골고다 언덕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진짜 당신 큰일 날 이 사람이 이게 저 기독교 우리 신자들한테 한번 맛 좀 볼래? 어디다 대고 예수님을 당신 같은 사람한테 비유해가지고 순교 어쩌고저쩌고 골고다 언덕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해. 한번 맛 좀 볼래?
매운맛입니까? 순한 맛입니까?
이거 봐, 이거 봐라. 아니, 그 당신 그쪽에 있던 사람들이 다 돌아섰는데 기생충 박사 서민 씨 알죠? 김남국 조국에 이어 추미애 똘마니의 건설 이루고 계속 비판하던데?
진중권 씨는 그리고 서민 씨는 조국 기생충 아닙니까? 하루라도 조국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으면 입에 가시가 돋나 봅니다. 그리고 우리 김남국 의원은 그럴 사람도 아니고 오히려 좋은 국회의원 아닙니까?
지가 뭐 대단한 줄 아네. 예.
생각도 바르고요.
누가 생각이 바로?
김남국 의원이요. 총명한 친구 아닙니까?
그쪽 길길이 뛰면은 생각이 바른 사람이고, 문재인은 생각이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예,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나 이거 봐라, 이거 봐, 이거 봐라. 아, 이거 봐. 요즘 무슨 국 먹냐?
저는 이제 국을 끊었습니다.
미역국 먹어라. 미역국.
짜장면 먹습니다.
미역국 먹고 미끄러지는데, 이제 조만간 이제 된통 당할 날이 올 거예요. 무슨 자기가 순교자라고 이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요즘 저 사람 만나? 양정철 뭐 이런 사람들 만나요?
예, 이만 전화를 끊겠습니다.
아, 이거 봐라. 추미애하고 연락 자주 하지?
예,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추미애하고 당신하고 누가 더 업적이 큰 것 같아?
순교자 조국이 더 크지 않겠습니까?
<laughs> 야야야야! 그래! 아, 이거 이상한 사람들하고 전화 통화했더니 좀 바꾸기 위해서 우리 보수 대통령하고 연결해 봅니다. MB 대통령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니, 목소리가 조금 갈라지시는데요? 컨디션이 어떻게?
원래 목소리 이랬어요, 원래.
아, 이거 코로나 이런 것도 좀 걱정되시고 그러는데 건강은 괜찮으시죠?
아니, 코로나는 뭐 집안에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저 혼자 있어요.
<laughs> 아, 그러네요. 집에 혼자 계시니 뭐 코로나하고도 상관없으시겠네.
아무도 놀러 오질 않으니까.
요즘에요. 요거 한번 여쭐게요. 우리 대통령도 하셨으니까. 이 주미대사가 이상한 사람이 돼가지고 이수혁인지 뭔지. 아니, 70년 전에 미국 선택했다고 해서 앞으로 70년 미국 선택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고 이러고 한미동맹을 대놓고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니, 70년 전에 그럼 뭐 중국을 선택했어야 됐어요?
그러게요.
아니, 뭐 이런 게 다 있죠. 웃기는 소리죠.
예.
제가 대통령 했으면은 벌써 주민대에서 갈아버렸어요.
예. 예. 아니, 근데 문재인 씨는 일부러 이런 사람 갖다 꽂아놓은 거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써죠.
일부러 한미동맹 흔들어 놓으려고.
아니 그니까요. 이게 이 주미대사라는 건 미국에 또 인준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철학 문제예요. 철학 문제.
네.
저는 기본적으로 한미관계 피로 맺어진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뭐 주종관계 이런 건 아니지만 친구처럼 가야죠.
네.
제가 대통령 됐을 때 뭐 오바마하고 얼마나 친했어요.
그러니까요.
서로 이 농담도 주고받고.
네. 아,
문재인이요 트럼프는 뭐 얘기를 대화 자체를 안 하는 것 같아요.
농담하실 때 영어로 하셨어요? 영어로 오바마하고?
아이 그거 뭐 영어를 하는데 못 알아듣지. 내가 포항신경으로 하니까.
아, 그럼 MB 대통령이 영어로 하시면은 통역관이 그걸 제대로 또 오바마한테 전달하고 그렇게 해서
통역관 고생을 많이 했죠. 통역관 내가 뭐 my name is MB 리 하면은 이제 뭐 이명박 대통령입니다 이렇게 하고.
예. 저쪽에 알아들어요. 예.
예.
아, 예. 근데 이제 문재인 씨가 1년 한 5개월 남았어요. 지금 대통령 임기가. 우리 MB 대통령이 되돌아보시면 1년 5개월 전에 야, 내가 이게 퇴임한 다음에 이런 푸대접을 받고 가택연금이나 당하고 재판장에 왔다 갔다 하고 이거 수갑 차고 뭐 이런 꼴을 당했으리라고 상상하셨습니까? 아니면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까?
근데 상상을 안 했죠.
아, 전혀 예측을 못했었어요?
왜냐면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어?
네.
다음 대통령이라 하는 거는 따놓은 땅상이었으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나를 이렇게 괴롭히나 안 괴롭히나 어?
음,
내가 뭐 심기를 거슬려야 되나 안 그래서 그것만 눈치 봤지.
아, 예,
그때 당시 뭐 민주당이 뭐 당이었어요. 이게 제대로 된 후보도 없어가지고 뭐 박원순이 한 사람 안철수 꼬고 막 그랬잖아요.
아, 아,
저는 뭐 눈치를 안 봅니다.
아, 그러면 문재인 씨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수 있네요. 지금 야권에 마땅한 지금 대한 그 대통령 후보가 안 나오고 있으니까 야, 다음에는 우리 쪽이 되니까 난 안심해도 된다. 이렇게 꿈에도 생각 못 하고 있을 수 있겠네요.
근데 뭐 그 양반은 뭐 감옥 들어가도 이게 감옥인지 집인지 구분을 못할 것 같아요.
왜요?
아니 뭐 지금 뭐 어?
네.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잖아요. 뭐 측근들이 비리를 저질러도 뭐 공정이니 뭐 이런 소리하고 자빠져. 어? 북한 뭐 거기서 뭐 미사일 쏘고 뭐 이래도 평화 평화 종전한다 이러고 사리 분배를 못하는 거지 이게.
네. 그럼 저 환자라고 보시는군요. 문재인 씨를.
인해 장막 수준이 아니라 이게 뭐 그냥 사람들로 인해서 말만 대통령이지 뭐 이게 뭐 하수인만도 못한 거죠.
아, 예. 아. 그 이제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이 지금 불행했는데 그 중에 한 분도 이제 MB 대통령도 퇴임 후에 이렇게 참 별꼴을 다 당하시고 계시는데 이 문재인의 앞으로 그 퇴임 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우리 대통령 하신 분으로서 예측을 하신다면.
저는 뭐 감옥은 기본적으로 간다고 봅니다.
아, 그건 기본이고.
기본적으로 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재명 뭐 이런 사람들이 대통령을 한다.
예. 예.
그러면은 뭐 조금 매를 좀 약하게 맞을 것 같은데 야당에서 이제 한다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제가 겪었던 그 수모와 그 수치보다는 더 겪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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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아니 뭐 이거 국민 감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쟤네는 뭐 저를 뭐 적폐로 보는데 문재인도 곧 적폐가 됩니다.
음.
저는 생각해보세요.
아.
제가 노무현 대통령 때 처음 서울시장 해가지고 등장했는데 그땐 제가 적폐가 아니었어요.
그렇죠. 예.
근데 뭐 제가 정권 끝나고 나니까 바로 적폐가 되잖아요.
예.
문재인도 문적폐가 됩니다 이제.
아.
<laughs>
아. 그게 우리 박근혜, 그럼 본인 MB 대통령하고 비교하시기가 좀 껄끄러우시면은 문재인과 박근혜 대통령을 비교해서 박근혜 대통령의 몇 배 더 고통을 받을 것이다? 아니면 비슷할 것이다? 아니면 덜 할 것이다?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문재인의 앞으로 퇴임 후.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이제 고통을 받을 겁니다.
아. 아.
칼로 흥한데 칼로 망합니다.
아. 아.
이거 성경의 말씀이에요. 성경.
아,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예, 그 장모님 언제 와요?
아, 장모님이, 아이고, 그러지 않아도 저 장모님이 참 MB 대통령한테 안부 전해 달라고 그러시는데, 우리 MB 대통령을 저 아주 좋아합니다. 팬입니다. 우리 장모님이.
아니 뭐 문재인이가 맨날 종전선언한다는 것처럼 맨날 그 이봉규 박사는 장모님 장모님 얘기만 하네. 뭐 실제로 보이지도 않고.
그렇게, 아니, 우리 장모님 저 미인이시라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더니 아주 우리 MB 대통령님이 엄청 그리워하시는군요.
요즘에 현진영이 노래 듣습니다.
뭐라고요? 어떤 노래?
환상 속에 그대가 있다.
<laughs> 환상 속에 그대. 아유, 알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저 장모님한테 저 전달해 올리겠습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현실 속에 그대가 있길 바래요.
네? 아, 예, 알겠습니다. 현실 속에. 아, 이제 저 장모님한테 그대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건강 잘 지키십시오. MB 대통령님. 네.
예.
아이고, 아이고, 이 사람이 이게, 이제 지가 전화 오네. 철수 씨 웬일이야? 철수 안 하고.
안녕하십니까. 강철수입니다.
이제 강하게 지가 먼저 전화 오네? 안 하던 짓을 하고 그래?
<laughs>
왜?
그래도 제가 그 국민의 당 대표 아닙니까?
국민의당이 그 뭐 존재감이나 있냐? 어?
지금 대선 주자 제가 1위입니다.
웃기고 앉았는데 무슨 일이야? 당신이 무슨 일이야?
제가 1위 맞습니다.
어디 니네끼리 조사하고?
저희 가족끼리 회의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리고 저 김종인 씨가 뭐야 저 콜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철수 씨를 데려가려고 하는 것 같기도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게 뭐 나 이러면 비대위원장 못한다 이런 김종인 씨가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안철수 씨에 대해서 자꾸 좀 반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
제가 여담인데요.
네.
제가 저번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뭐라고?
이봉규 박사님을 비대위원장 만들려고 제가 준비라고요. 준비한다고요.
나를 부르지도 않겠지만 나도 안 가네 이 사람아.
예.
나도 안 가.
아니 왜 안 나갑니까?
아, 난 자질도 안 되지만 그쪽 사람들 별로 실망해가지고 그쪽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울리고 싶지가 않아. 예.
자질이 안 되십니까?
자질도 안 돼. 예.
잘 아시네요.
그러니까 내 자신은 안다 그래.
<laughs>
나는 그냥 이렇게 살래.
예. <laughs> 아이 재밌습니다. <laughs>
김종인에 대해서 좀 평가 좀 한다면 별로 당신을 이렇게 탐탁지 않게 생각해.
김종인 장관은 이제 정치 그만해야죠.
오. 그럼 세게 한번 오래간만에 소리 한번 질러봐봐.
정말 이 나라를 보면 정말 이게 나라인가 싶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진정한 나라를 위한 지도자 누굽니까?
지금 안 보이는데? 누구 웃기고 앉았네.
예, 바로 접니다. <laughs>
<laughs> 웃기고 앉았네. 다음에 아무 예측이나 한번 해보자. 다음 차기 대권 주자로 누가 대통령 될 것 같아?
차기 얘기부터 해야죠.
아, 차차기, 아직 지금 나라가 백척간두인데, 이씨.
왜냐하면 자기는 바로 접니다.
웃기고. <laughs>
지금 대통령을 유승민이 합니까? 오세훈이 합니까? 누가 합니까? 원희룡 지사는 쌍꺼풀 수술 받고 여기저기 방송 나와도 지지율 안 오르는 게 현실 아닙니까?
내가 하나 가르쳐 줄게. 지금이라도 조금 그래도 비중 있는 정치인 되려면 당신이 옛날에 얘기한 거 있어.
예. 예.
전재산 사회에 환원한다고 그런 비슷한 얘기 했지? 그 비슷한 거. 반인가 얼마인가 내놓는다고.
예, 돈 자랑 좀 했습니다.
그거 있잖아.
<laughs>
당신 재산 있잖아.
예.
먹고 살 거 조금만 남겨놓고 다 사회에 헌납하면은 그나마 조금 봐준다. 그걸 또 짠돌이라서 그렇게는 또 못하지 또. 다 내놓을 수 있어요?
제가 그동안 돈을 너무 많이 썼습니다.
웃기고 앉았네. 써봐야 얼마 써. 당신 재산이 얼만데. 몇천억이라며. 천억은 넘는다며.
제가 그래도 동전으로 따지면 그래도 사람 몇 명은 죽일 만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전 재산의 몇 프로 내놓을래?
<laughs> 그 어디다 내놓는데요?
90%. 사회에 환원해야지, 이 사람아.
<laughs> 그러면 안철수 재단에 기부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어디다가?
뭐 안철수 재단 돈이 제 돈 아니겠습니까?
안철수 재단에는 이라니. 그래, 이씨. 안철수 재단에 넣는 게 그게 여보세요 같은 소리가 아닌데.
여보세요?
아이고, <laughs> 우리 또 성대모사 크리에이터 이상민 씨였습니다. 아, 성대모사 아주 달인이죠. 성대모사일 뿐. 이거 가지고 자꾸 가짜 뉴스다 뭐 이런 거 신고하지 마세요. 풍자, 정치 개그예요. 개그는 개그일 뿐. 그런 아량도 없냐? 쪼잔한 사람들. 에이고. 근데 뭐 한마디 한마디가 이 촌철살인 비슷한 거 있지 않아? 이 성대모사에도 찔리는 게 있지? 예. 여러분 뭉칩시다. 마치겠습니다.